히로님.
어, 왜?
다시금 묻는 건데요.
네.
다른 버추얼들은 그 해가 넘어도 나이가 안 먹던.
인생 족같네 진짜. 아니 근데 솔직히 말하면은 왜 그랬냐면은 나이 먹는 설정으로 하면은 30살 될 때 존나 빨아먹을 줄 알았어요.
<laughs> <laughs>
실제로 빨아먹었는데 마음의 상처가 더 깊더라고.
<clears throat> 아유 괜찮아요. 30 살에서 바뀌는 건 별로 없어요. 혹시 히로님 그 얍카라고 아세요?
약간 알아요.
저 얍카라는 게임을 어릴 때 해본 적이 없어서 몰라가지고 모른다 했더니 헛틀딱이라 해가지고 존나 빡쳐가지고 이런 씨발 그 얍카가 뭔데?
아 존나 헛틀딱인데 씨발? 그걸 어떻게 모르지? <laughs> 아씨 와 온게임넷에서 대회도 했어 그때.
저기요, 과천에서는 얍카 아무도 안 했어요 진짜로.
<laughs>
어이없네 진짜.
회오리 쓰는 자동차를 모른다고.
회오리 쓰는 자동차 그건 스피드왕 번개 아니냐? 드래곤 토네이도는 어떻게 모르냐? 야 그건 진짜 딱 우리 세대인데.
죄송한데 드래곤 스파이어예요.
차가 도는 건 토네이도예요.
드래곤 스파이어잖아요.
아니 번개가 도는 게 스파이어고 RC카가 도는 게 토네이도. 둘이 합쳐서 용오름.
아 맞아 맞아. 용오름 기억난다. 그 얘기 들으니까 알겠다.
아이씨 헛틀딱이네 씨발.
상대방이 쓰는 거 파이어 이글이고. 기억나 기억나 임마.
어 맞아 맞아.
아 진짜.
그리고 그거 하다가 갑자기 어씨 뭐지? 이 정도로 강하지 않았는데? 하고 영상 분석해도 아이 이 새끼 파이어 이글의 높이가 좀 더 높아졌어 이지랄 하셨었단 말이야 그때.
맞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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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
<laughs> 씨 존나 쓸데 같아 씨발. 아 근데 솔직히 어렸을 때 봤던 애니메이션 좀 그래도 한 장면씩 조금씩 기억에 남는 장면들 있지 않아요?
예, 기억이 납니다. 제가 살면서 제일 먼저 아니요 그 세일러문 얘기였는데 아닙니다.
뭐요? 야 근데 나 세일러문은 안 봤어요.
예? 와 어떻게 세일러문 안 보냐. 와.
아 그니까 나 때는 세일러문이랑 후레쉬맨이 가고 그 다음에 벡터맨이랑 웨딩피치 이쪽이 올 때였어요 저는.
벡터맨이 2003 년일 텐데.
그런가?
네.
2003년에 뭐였지 나?
2003 년에 제가 초등학교 5 학년이었어요. 아 6 학년이었어요.
나 2003년에 초등학교 3학년이었을걸?
진짜요?
아마?
야 나 6 학년인데 이제부터 존댓말해라. 알았지?
예 오빠. <laughs> 반말하는 게 낫죠?
예, 안 하는 게 나아요. 감사합니다.
<laughs>